전공이 아니기 때문에.
우리 민족의 도덕성이 떨어져서 일제의 침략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.
예.
동의하십니까?
근데 그거는 이제 구한말 시대에 우리나라가 좀 잘했으면은 나라를 안 뺏겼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. 우리가 좀 개혁을 좀 하고.
그게 도덕성 문제입니까?
도덕성은 다르죠. 나라, 나라를 잘 이끌었으면 그때 지도자들이. 그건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
그런데 왜 유월 이십사일 날 역사 왜곡과 학문 탄압을 걱정하는 지식인 모임, 성명서 읽어드릴까요?
아, 근데 거기 제 이름이 있나요?
네, 있습니다.
아, 나 미치겠네. 막 온갖 내리고. 아, 나, 씨. 아, 아, 이제 솔직히 말해 쓰고 있습니다.
아니, 이사장, 이사장, 그 여기 국회 국정감사에서 답변을 할 때 좀 답변을 신중하게 하세요.
예, 예, 예. 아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예, 예. 아, 예, 죄송합니다.
여기가 사석이 아닙니다.
예. 예, 예, 예. 예. 예.
참 그 신중하게 답변하세요.
예. 알겠습니다.
신중하게.
어, 있네요. 예.
안세영.
예. 제 이름이 있습니다. 제 이름이 있으면 이제.